셀프 세차를 하다 보면 어느새 트렁크에는 이렇게 세차용품이 한가득일 겁니다. 움직임이 많은 차량 트렁크에 제품을 보관하다 보면 이렇게 흐트러지기도 쉽고 세차용품은 액체로 된 케미컬이 대부분이라서 제품이 새는 일도 발생합니다. 또 짐을 싣기 위해서 트렁크를 열었는데 상황이 이렇다면 뭐 하나 싣기도 쉽지 않습니다. 세차장에서 트렁크를 열어야 될 때는 누가 볼까 부끄럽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세차용품 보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가능하다면 세차용품은 차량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케미컬이 얼어서 터지는 경우도 생기고 기름 성분이 많은 제품들은 변질되면서 아예 사용이 불가능한 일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세차용품들은 안전한 곳에 보관 후에 세차장에 가실 때만 챙겨가는 것이 좋은데요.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차량을 운행하다 보면 갑자기 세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새똥이 떨어졌거나 지하주차장 천장에서 석회물이 떨어졌을 때 오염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발견했다면 고압수로도 간단하게 제거되겠지만 보통 이런 경우는 건조가 다 된 상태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근처 세차장을 방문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일어나는데 그럴 때마다 매번 세차용품을 새로 구입할 수도 없고 볼일을 끝내고 집에 가서 세차용품을 챙겨 세차장에 다시 가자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혹시나 도장면이 손상될까봐 마음이 졸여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트렁크 정리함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할 제품은 접이식 차량용 정리함인데요. 먼저 이런 식으로 버클을 체결해서 폴딩하면 부피가 아주 작습니다. 배송이 왔을 때도 부피가 너무 작아서 잘못 왔나 싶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좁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하기에 아주 유용합니다. 양쪽에는 플라스틱이 아닌 알루미늄 소재의 손잡이가 있어서 편하게 들 수 있고 내구성도 꽤 견고합니다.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버클 체결을 해제한 후에 손잡이를 잡고 양쪽으로 당기면 끝입니다. 구성품은 합판 3개와 여닫이 커버가 있습니다. 합판을 바닥에 설치해주면 제품이 더 견고해집니다. 파티션이 있어서 분리된 공간을 사용할 수 있고 한쪽에는 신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요즘 헬스나 러닝 하시는 분들 신발 보관하시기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고 힘을 줘봤는데 세차용품 담기에는 아주 튼튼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닫이 커버를 닫아주면 끝입니다. 벨크로를 붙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탈부착도 아주 쉽습니다.
트렁크 그물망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물망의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탄력이 줄어들어서 고정력도 떨어지고 바닥에 주로 고정하다 보니까 세차용품 같은 액체로 된 제품들을 눕혀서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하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정리함의 용량이 60리터를 조금 넘기 때문에 꽤 많은 양을 담을 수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최대한 많이 담아봤습니다. 케미컬은 한쪽에 20가지 제품이 들어갔고 이 외에도 drying 타월 2장, 유리 타월 2장, 어플리케이터 2개, 버핑 타월 총 9장이 들어갔습니다. 사용하면서 크게 용량이 부족하다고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외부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붓펜이나 차량 공구를 보관하고요. 운동화는 2개까지도 넣을 수 있습니다. 또 이 제품의 장점 중 하나는 방수 원단입니다. 이렇게 물이 스며들지 않고 그대로 흐르기 때문에 세차장에서 물이 튀거나 비를 맞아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혹시나 케미컬이 쏟아지거나 흘러도 간단하게 타월로 닦아내면 됩니다. 트렁크 안쪽으로 최대한 밀어넣은 모습인데요. 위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남기 때문에 저는 비상용으로 구비해놓은 와이퍼와 우산을 이렇게 보관합니다. 제 트렁크 깊이가 1m 10cm 정도이고요. 트렁크 정리함을 넣고 앞공간을 재보니까 70cm 정도가 남았습니다. 때에 따라서 가로나 세로로 정리함을 배치하면 웬만한 물건은 다 넣을 수 있더라고요. 또 앞에 빛반사 야광띠가 있어서 차가 갑자기 멈췄는데 삼각대가 없을 경우에는 비상용 삼각대만큼은 아니겠지만 잘 활용하시면 안전에 어느 정도 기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트렁크 정리함을 소개해봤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버킷 안에 세차용품을 넣어두고 다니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고요. 그런데 버킷에 세차용품을 보관해보니까 매번 세차 때마다 버킷을 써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날 사용하지 않을 제품들도 모두 꺼내놔야 되고 운행 중에는 버킷 안의 제품들이 서로 부딪히면서 소음이 나니까 개인적으로 아주 신경 쓰이더라고요. 트렁크 정리함을 사용하고 나서는 소음도 사라지고 제가 필요한 제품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고 가장 좋은 건 트렁크가 정말 깔끔해졌습니다. 가격도 너무 저렴해서 구입하기에 부담도 없고 활용도가 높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았으니까요. 참고하셔서 난장판인 트렁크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차를 아끼는 만큼 세차용품도 관리 잘 하셔서 사용하지도 못하고 아까운 제품을 버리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